안녕하십니까? 드라큘라 유유 유유 유유. 오늘은 집 앞에 석천 삼계탕 집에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썸네일이 어떤가요? 한번 볼까요? 오, 메인입니다. 메인. 오, 쭉쭉쭉쭉쭉 들어갑니다. 오, 고추. 내가 사랑하는 고추. 아, 잘 보셨나요? 퇴근을 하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어제도 유튜브 찍고 오늘도 찍고 이제 속을 단련시켜야죠. 영양가 듬뿍. 자, 인삼주 한잔 해보겠습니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짠 하겠습니다. 오늘 어디냐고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석천 삼계탕 집 앞입니다. 집 앞에. 아, 오늘 데리고 누구를 데리고 오려고 했는데 안 온대요. 술 많이 먹어 손이 달달달달달 떨린다고 해서 그래서 갈 사람도 없고 그래서 제가 혼자 왔습니다. 인삼주입니다. 인삼주. 오늘 여러분들도 어, 배고플 텐데 저 혼자 이 삼계탕 먹어서 죄송합니다. 이거 먹어놔야 또 유튜브를 찍을 거 아닙니까? 음. 아, 역시 음식을 먹을 때는 어떻게? 아빠의 눈물, 용의 눈물, 엄마의 눈물, 딸의 눈물. 짠합니다. 근데 이걸 이 삼촌 뭐라고 하지? 나도 모르지. 그지, 애용? 아, 여러분도 퇴근하고 집에 가서 맛있게 드십시오. 쟤는 없잖아요. 없는데, 없는데 어쩌라고. 혼자라도 먹어야지. 뭐라도 먹어야죠.
음. 아우. 아, 정말 맵네. 아. 어. 숙주나물. 아. 배고픈데 <clears throat> 저녁 식사를 하면서 반주를 이렇게 한 잔씩 그 곁들여도 나쁘진 않아요. 맛있게 먹고 이러면 칼로리 빵 아닐까요? 빵? 빵 칼로리, 빵 칼로리. 에이, 박피디. 밥. 오, 오늘 <clears throat> 가도 허기가 져갖고 어제 새벽 두 시에 넘어서 잤어. 아침 여덟 시 십 분에 일어났어. 밥 못 먹었지. 점심 라면 하나 먹었습니다. 누구? 재영이 라면. 그것도 혼자 사는데 내가 뺏어 먹어요. 돈이 없어요. 월급 타는데.
내 생활비가 딱 만 원돼요, 만 원. 근데 뭐 하냐고요? 여기 로또 사도 전 재산 투자했습니다. 많은 자산. 그래서 거집니다. 그래서 재영이 캐비넷에 있는 라면 훔쳐 먹었습니다. 다음 또 맛있는 거 사줘야 되는데 저도 맛있는 거 안 먹어요? 왜? 몰라요? 술 안 먹어, 얘가. 혼자 살려면 술을 배워야 되는데. 짠! 아, 이거 어디냐고요? 아까 이야기했잖아. 석천이라고. 석천 삼계탕 집이라고. 음. 이 음식이 깔끔해요, 깔끔. 전에 저 위에 있었는데 여기로 내려왔어요. 사장님.